자, 안녕. 오늘은 현재진행형이랑 이제 과거진행형을 보고 이번 파트는 진행형이 나온다라는 거. 자, 진행형이라는 게 어떤 거냐 하면, 자, 진행형이라는 건 뭐다, 뭐라고? 뭐뭐 하고 있었다라는 뜻이야. 그죠? 하는 중이었다. 그래서 다시 보면 어느 시점에 뒀던 동작이 진행 중임을 나타낸다. 이거 흰색이네. 진행 중임을 나타낸다라는 거지. 뭐뭐 하고 있다, 뭐뭐 하고 있었다 라는 뜻이고, 생긴 건 어떻게 생겼냐 하면 비동사에다가 뭐를 붙인다고? 비동사 더하기 동사 원형의 ing야. 날다를 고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비동사 뒤에 flying이 되는 거지. make는 비동사를 쓰고 making이 된다라는 거고, 사실 여기가 되게 중요해. 대부분의 동사는 뭐를 붙인다고? 그냥 ing를 이렇게 붙이면 돼. 그냥 붙이면 돼. 여기는 y 뒤에 뭐 y를 빼고 이런 거는 하지 않아요. 그냥 ing는 그냥 다 붙이면 돼. 근데 e로 끝나는 동사는 e를 빼고 ing를 붙여요. 이게 come이 coming이 되는 것처럼 e를 빼고 ing인데 여기서 가장 어려운 건 I, e로 끝나는 애는 I, e를 빼고 뭘 붙인다고? Y로 고친 거. I를 Y로. 그래서 die가 요렇게, lie가 요렇게, tie도 요렇게 변한다라는 거고, 우리가 과거일 때 배웠던 것처럼 짧은 모음, 짧은 자음으로 끝나는 것들은 자음을 한 번 더 쓰고 ing다. 그래서 cut이 cutting 되니까 t가 두 개가 들어간다라는 거고, 짧은 모음이라는 건 뭐였다고? 아, 에, 이, 오, 우가 있고 짧은 자음은 여기서 뭐? 짧은 모음이 오고 그 다음에 자음이 몇 개? 한 개. 그래서 자음. 자, 이게 어떤 얘기냐면 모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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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음 한 개가 오는 거야. 자, 그래서 cut 같은 거 어때요? 모음이 왔지. I, U, U가 왔잖아. 그 다음에 자음 몇 개? 한 개가 오면 I에 T 하나 더 쓰고 ing인데 얘 같은 경우는 어때? watch. 모음 하나 있잖아요. 근데 뒤에 자음이 몇 개야? 세 개라서 여기는 H를 더 쓰지 않는다 라는 이야기야. 그죠? 모음 뒤에 자음이 몇 개? 딱 하나가 올 때만 그 자음을 한 번 더 쓰는 거예요. 그죠? 자, 근데 여기에서 어려운 건 얘야. begin은 사실은 얘랑 얘랑 두 개라고 생각하니까 n이 하나 아닌데 이건 그냥 얘 약간 예외야, 예외. 예외야. 그죠? 왜 그러냐 물어봐도 뭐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자, 그리고 like, have, know와 같이 감정과 소유 아니면 무언가를 아는 인식 같은 것들을 나타내는 거는 진행형으로가 쓸 수가 없어 라는 거. 근데 뭐일 때? have가 먹다나 경험하다라는 뜻일 때는 쓸 수 있고 가지다라는 뜻일 때는 쓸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다시 보면 have는 가지다라는 뜻일 때는 진행 진행형을 쓸 수가 없다라는 거고 먹다라거나 경험하다. 이때는 진행형이 어떻게 된다고? 진행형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요거는 좀 알아야 알고 있어야 돼요. 자, 현재진행형은 그러면 뭐 하는 거겠어? 지금 하고 있는, 있다, 뭐뭐 하는 중이다. 현재 진행 중인 일을 말할 때 당연히 현재 진행형을 쓰죠. 주어에 따라서 am, are, is를 고르고 ing를 넣으면 돼요. 그죠? 자, 그럼 과거 진행은 어때? 하고 있었다, 뭐뭐 하는 중이었다 라고 써서 과거의 어느 시점에 진행되고 있었던 일, 과거에 진행되던 일을 과거 진행형으로 쓰는 거고 주어에 따라서 was나 were 쓰고, 그렇죠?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의 ing를 쓴다라는 거지. 그래서 여기까지 설명하고 이제 뒤에 문제 천천히 풀어보면 됩니다. 시험 보고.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끝.